다송이한테 무슨 일이 있었나요, 1학년 때?
놀라는 이유가 있었죠.
다송이 일어나! 똥, 똥코에.
어머님은 나가주세요.
아, 예?
저는 학부모와 절대 같이 수업 안 합니다.
아이, 그래도 오늘 첫날인데 보시다시피 애가 좀.
내려가 계세요.
안절부절 못하는 조여정. 그런데 그때 눈앞에 보인 건,
어머님, 제 옆에 와서 좀 앉아보세요. 다송이는 올라가 있어. 다송이가 좀 전에 그린 건데요.
아, 네.
하지만 거슬리는 게 있었죠.
저 어머니랑 둘이서만 얘기 나누고 싶은데.
아, 저기 이분은 우리.
아니요, 자리 좀 비켜줘요. 어머님, 제가 아까 미술심리학, 미술치료 쪽으로도 공부 중이라고 말씀드렸죠? 다송이한테 무슨 일이 있었나요, 1학년 때? 그림 우측 하단 이쪽 부분을 schizophrenia zone이라고 해서 신경정신과적 징후가 잘 드러나는 곳으로 보거든.
아, 프리냐.
여기도 보세요. 이런 독특한 형태를 그려놨죠, 다송이가.
저거 똑같은 거. 저것도 그거죠?
이제는 보이시죠? 이게 다 다송이 마음속의 블랙박스인 겁니다. 그 검은 상자를 저와 함께 열어보시겠어요, 어머니?
열고 싶습니다, 선생님.
이게 단순한 과외 수업이 아니고 미술치료 개념이잖아요, 그쵸?
그렇죠.
그렇기 때문에 저의 급여가 상당히 높은 수준으로 책정이 될 것 같은데 괜찮으시겠어요?
제가 더 감사하죠.
아니 뭐 인터넷에서 미술치료? 검색한 거 썰 좀 풀었더니 헐 갑자기 막 쳐 울더라니까.